유머를 곁든. 그래, 유머러스.
나이는 스물아홉이고 이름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기모입니다.
오케이.
네.
김오찌.
전 김유미라고 해요.
제가 유미 씨 이름으로 삼행시가 생각나는데 한번 읊어봐도 될까요?
하지마. 그냥 차라리 귀, 귀여우면 괜찮아.
네, 한번 해보세요.
유미 씨, 미인이세요.
김,
이렇게 끝나면 되지.
김밥 먹고 싶다.
김밥이 왜 나와?
유,
갑자기? 그치?
유부초밥도 먹고 싶다.
유부초밥.
미.
미친 거 아니야?
미소된장국하고 같이 후루룩
오늘의 게임 모태솔로.
후루룩
모태솔로남 김호의 연애를 돕자.
후루룩.
Hi hi, 어서 오세요.
그 오늘 게임이 못, 예, 오늘 게임이 모태솔로란 게임이에요.
네, 오늘 게임은 <laughs> 네 얘기 아니야.
전 모태솔로는 아닙니다. 예.
에이, 그러지 못해 솔로. 나야말로 못해 솔로. <laughs> 나는 나는 솔로 못해. <laughs> 어, 나는 못해 솔로.
모태솔로. 예. 게임인데 이 게임의 남자 주인공이 돼서 예, 이제 소개팅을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어. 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십구 금 달고 시원하게 가줄까 우리?
예. 근데, 근데 그래서 생각을 해서 누나에게 줬는데 지금 솔직히 조금 후회하고 있긴 해요.
<laughs> 어.
<laughs> 저도 그래서 일부러 이거 플레이를 안 했어요.
아, 진짜?
오늘. 예, 플레이를 안 했어요.
왜, 왜, 왜?
저도 좀 시청자 입장으로 좀 들, 좀 느끼고 싶어서 그래서 그래서 뭐,
아, 한번 보고 싶어서. 윤영은 아마 남주를 때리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또 얘 찌질해? 하긴 모태 솔로인데, 그치? 아, 괜히 모태 솔로가 아니겠지. 어, 다 이유가 있어, 모태 솔로들은. 그지, 완우가?
예?
어, 그래요.
아, 뭐, 그러, 그렇죠. 좀 어려운 거니까는 이게. 그러니까 저, 예, 아니, 아니, 이성을 만나서 뭔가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연애가?
아, 누나한테 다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소개팅 몇 번 해봤는데, 대면 대면 해도 뭐 술 한잔 먹으면서 막 재밌게 얘기하고 아니면 처음 봐도 그것도 좀, 이, 이게, 아,
어. 그럼 소개팅 술을 마셔. 만나자마자 물어보는 거야. 낮술 어때요? <laughs> 당당하게. 나 술 한잔 할래요? <laughs> 나 술 한잔 할래요?
우리와는 다른 <laughs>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아니, 그래. 내가 너무 목적 있게 달려들면, 아, 너, 너의 목적이 어딘데, 너 지금.
그러니까 그 목적이 없어요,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오, 야하다. 얘 나쁘, 얘 까졌구나, <laughs> 우리 완욱이.
저기 그런 식으로 좀 몰아가지 마시고요.
아, 얘 까졌네, 완욱이가.
말렸어. 근데 나 게임하시죠. 안 되겠다.
아, 우리 완욱이 까졌어.
게임하시죠.
에이, 못 쓰겠다.
게임하시죠. 게임하시죠. 게임하시죠.
<laughs> 예, 예. 해서 잠깐만. 여기 켜볼까?
취미가 뭐냐고요?
어, 들, 들려.
아, 아, 네. 취미가 뭐냐고요?
아, 제 취미요?
들려, 들려.
저는 그럼 밥을 먹겠습니다.
제 침이요?
음, 아무래도 여행이 취미인 것 같아요.
어, 밥 먹어. 아.
그런데 김호 씨는 취미가 뭐예요?
어. 내가 뭔 파이프 조립을 해. 운동.
게임이에요. 한국 인디 게임.
주로 헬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잘난 척.
헬스하면서 마음의 평화, 좀 피스를 좀 많이 찾는 편이죠.
아, 아니, 뒤에 붙이는 말이.
<laughs> 이게 제가 또 한 팔뚝 하거든요. 이게
그러지 마.
쫙!
하지 마.
<laughs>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이거 딱 때릴까 보다.
예. <laughs> 예. 백 세 시대니까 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죠.
어, 싫다, 싫다, 싫다.
<laughs> 운동 좋아하세요?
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
그래도 보이는 데서 먹어.
아, 요가.
아, 잘, 아, 잘 보여요.
<laughs> 그 뭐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는 게 이걸 보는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네.
완전 현실.
왜, 왜?
얘 캐스팅 되게 잘했다.
방.
다음 없다.
아,
근데 나 저 마음 이해해요.
왜?
어? 아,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느끼는데 돌이킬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이번 소개팅도 망했네.
아, 너무 말이 많았어, 초반에. 왜 이렇게 리드를 하려 그러니? 어, 뭐야, 어, 얘 한, 여기 현민이 왔네.
야, 우냐?
<laughs> 뭐? 우냐?
우는 거 아니지?
아, 울 수도 있어.
아이씨, 남자 새끼야, 눈물은. 야, 안 그래도 이 형님이 너를 위해서 이 새로운 소개팅 잡아온 거 아니야?
음,
어, 내가 모든 비법을 알려줄 테니까 그냥 너는 내가 알려준 대로 순서대로만 오면 게임 끝.
그럴까? 어, 너한테는 안 배우고 싶은데?
알지? 아이 새끼
아,
아, 주위에 꼭 저런 친구 있습니다.
넌 새끼야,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어, 너는 아니야, 너는. 어, 얘도 모쏠이야. 딱 봐도 모쏠이야.
안녕하세요. 사랑의 저격수 닥터 카사노입니다.
어, 캐스팅 잘했다. 이것도 유튜브 보고 배우고 있는 거지.
여러분들은 여자에게 차이는 것이 지겹습니까? 매력을
어,
저게 그 픽업 아티스트 그런 거 아닙니까?
어필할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저를 잘 찾아오신 겁니다.
어머나.
만남부터 연애하는 법까지.
어, 필라 신고 왔어. 아.
왜요?
아니, 정장에 흰색 필라 운동화 신었잖아.
그,
고등학생까지는 돼. 어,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어, 안 돼, 안 돼. 필라.
나 이해를 못 하겠네?
아이, 진짜? 누나 진짜 솔직히 얘기해줘.
예.
일단 십만 원 미만의 운동화를 <laughs> 신었다는 거에서 틀렸어.
아, 그런 거예요? 그럼,
어.
그러니까 색깔이 문제가 아닌 거죠?
자, 오늘 다 메모해. 어, 색깔이 차라리 노브랜드가 나.
아, 그걸 봐요?
이거, 이거
여, 여자분들이?
보이지? 나 지금 바로 필라 봤는데. 어, 카페 전경을 보는 거야? 손님. 얘인데? 아니, 얘잖아. 이 여자잖아. 종업원한테 가야겠다. 왜냐? 저 여자거든.
아 진짜요?
뭐 벌써 둘이 눈 맞았니? 유미 씨.
아니, 아니 안 그래도 저희가 이번 달 생일이
유미 씨? 나 왜 안 와? 이거 천상 자기 자리로 돌아가야 되나 보다. 아, 기다리자. 그렇지. 다시 뭐라고 왔어? 어, 둘 중에 누굴까 고르는 거야? 착하게 생긴. 어, 오른쪽에 그녀. 아, 거기서 그렇게, 아, 그렇게 똥멍청이 표정으로 하.
김유미 씨 맞으시죠?
네, 맞아요.
왜?
반가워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무서워, 게임이. 아,
저, 제, 제 감정 상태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어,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
더듬지 말고 똑바로 말해.
아, 그래요?
자신 있게.
어, 다행이네요.
제가 지하철에서 깜빡 잠이 드는 바람에 한 정거장 지나쳐 버렸거든요.
아유, 피곤했어. 아. 자식아.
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음, 어떡해.
아,
오빠가 잠 좀 잘 재워줘.
전 그런 줄도 모르고
<laughs>
잠시만요.
이번에도 또 안 나오시는 줄 알고 걱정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또라뇨?
그러니까 또라니.
아, 아, 아닙니다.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
어, 착하게 다시 시작해. 유머를 겉, 곁든. 그래, 유머러스.
나이는 스물아홉이고 이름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김호입니다.
오케이.
네. 전 김유미라고 해요.
김오찌.
아, 김유미.
유미상.
예쁘신 이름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응.
제가 유미 씨 이름으로 삼행시가 생각나는데 한번 읊어봐도 될까요?
하지마. 유, 유미씨.
김,
미인이세요. 이렇게 끝나면 되지.
김밥 먹고 싶다.
김밥이 왜 나와, 갑자기?
유,
그치?
유부초밥도 먹고 싶다.
유부초밥.
미.
미친 거 아니야?
미소된장국하고 같이 후루룩 후루룩
얘 못 말려? 얘 못 말려?
아, 아, 재밌네요.
후루룩 후루룩.
안 돼. 그러지 마.
<laughs>
김호야.
아, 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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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다.
우리가 첫 만남이고 하니까 좀 어색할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준비까지 해온 거야, 이게?
네.
<laughs> 예.
그냥 하드.
<laughs>
하지마. 참아. 어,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이 여자는 무조건 데리고 살아야 돼. 이 정도면 데리고 살아야지. 어.
그럼 저희 주문부터 할까요?
어. 저도 그럴까요?
네, 좋습니다.
아유, 착하네, 우리 유미 씨. 어떤 메뉴를 추천하면 좋을까요? 아, 불면증 있다 그랬으니까 커피는 안 되지. 그래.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나도 정말
캐모마일이요?
네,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불면증. 그렇지.
아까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시길래.
그렇지. 응.
네, 총 만 오백 원입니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빨리 카드 꺼내.
아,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그래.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김호야.
왜?
카드가 안 되나요?
왜?
예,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야, 너는 터진 입이라고 마그넷이 고장났네요 해주면 안 돼, 종업원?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어? 아, 진짜. 갑자기 왜 잔액이 부족한 거야, 너는? 아, 소개팅 전날 갑자기 그걸 샀어. 아, 삼십이만 원, 잔액 사천육백 원. 김호야, 준비성 부족이다, 너. 어떡, 아니, 돌려막을 게 안 돼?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만천 원이 안 돼?
아, 아닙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만천 원이? 아, 짜증나. 그러면은 현금 내고 이거 사천오백 원 내야 되는 거야? 모자라잖아. 아, 너무 싫다.
아, 싫어.
네, 오천 원 받았습니다.
아, 체크카드 꺼내. 만 오백 원이 안 되잖아. 사천오백 원이잖아.
쿠키까지 다 해야지.
아지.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알뜰한 남자로 보이지 않을까?
아,
야, 만 오백 원 때문에 민증을 내면
그냥 제가 낼게요.
아니, 제가 내야 하는 건데.
이상하잖아. 밥을 살게.
아니에요. 돈 부족하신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낼게요.
아,
너무 싫어.
이걸로 해주세요.
적이 없어서. 아, 너무 충격적이다. 아, 그냥 앉아. 까불지 말고 자식아. <laughs> 무슨 빅재미를 줘, 씨.
의자를 의자를 빼줘야 되는 거 아니?
아, 왜 빼? 처음 만났는데. 가만히 있어. 기모, 가만히 있어.
나 저밤 알 것 같아.
아,
뭔가 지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거 만회해야 돼 지금.
아니야. 만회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 무슨 만회해야 돼.
아니야, 가만히 있어. 아이고, 자빠진다. <laughs> 진짜. 꺼내면 뭐 할래? 만 오백 원도 없었던 자식이. <laughs> 침묵 유지. 닥쳐.
음.
안 꺼내도 돼.
여기 카페 어때요?
그래. 오늘 날씨 어때요?
네?
여기 카페 어때요?
어.
카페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가벼운 거, 가볍게. 가볍게. 착하네.
아까부터 계속 둘러보시길래 마음에 드셔서 그런가 해서요.
어. 아유, 우리 유미 착하네.
아, 네.
데리고 살아야 돼.
어, 카페가 진짜 좋네요. 자주 오시나 봐요?
음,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
엉뚱한 소리 하지 마. 종업원이 잘생겼다 뭐 이딴 소리 하지 마. 공감이나 해, 너.
이런 카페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말 잘한다.
그래.
아, 아는 오빠가 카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계셔서.
아는 오빠가. 아유, 그럼.
오빠, 오빠분.
그 오빠분
뭐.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그래, 공감만 해.
이렇게 멋진 곳을 소개시켜 주시고.
그렇지.
맞아요.
뭐 쟨들 갔겠니? 김호도 처음 오는 카페잖아. 음. 가, 발딱 일어나 빨리. 뭘 제가 가져올게요. 가져올까요? 뭐 이딴 말 필요 없어.
아 그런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냥 빠르게
이거 가져가시면.
그냥 가져가면 돼. 어. 조현민, 류경진 내 스타일 아니다.
예.
다행이다, 야.
네.
어, 다행이다.
하고 뒤에는 아마
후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놔, 그냥.
근데 제 거가 어떤 거예요? 감사합니다.
게임이에요.
그냥 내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 뭘 들고 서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러고 있니?
게임이에요.
아, 아유, 어.
게임, 여러분 게임입니다.
그래 또.
티슈 많이 가져오셨네요.
왜? 많이 가져오면 안 돼? 네 티슈야?
아, 이거요? 제가 유미 씨 쓰라고 챙겨왔죠.
갑자기 저 표정.
이렇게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그럼 혹시 이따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왜 주머니에 넣어?
안 돼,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왜 넣어? 저 왜, 왜 넣어?
김호야.
왜 넣어? 어? 어, 취미. 동물이 왜 나와 갑자기?
유미 씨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그래, 가벼운 거, 가볍게 토스.
취미요?
뭔지 알겠지? 스파이크 말고.
식물 키우기? 아, 근데 식물 키우기가 취미가 될 수 있나?
오. 음, 잠깐만.
제가 사실 화분 만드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때부터 식물에 관심이 생겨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어요.
남주인공이 숨만 쉬어도 채팅 올라가는 속도가 오백 명
남주인공이 숨만 쉬어도 채팅.
대단하십니다.
있을 때보다 빨라져요.
그런 것까진 아니고.
아, 가끔 친구들한테 선물도 해주는데 친구들이 되게 좋아해줘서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귀걸이. 아, 보이는 거 말해. 귀걸이 예쁘네 이런 거.
<laughs> 김호 씨는 별다른 취미 없으세요?
빨리 일로 와.
야, 우리 집으로 와.
아, 네.
아, 취미 얘기 나왔다. 별다른
어, 취미.
제 취미는요.
취미. 아,
가벼운 거, 가벼운 거. 아, 왜 이렇게 파이프 조립 아까부터. 아, 운동해, 운동. 그냥 가장 가벼운 거.
저는 취미가 아,
거짓말이잖아요.
너 또 알통 자랑하려 그러지?
<coughs> 운동하는 거예요.
아, 싫다.
주로 헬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하지 마.
헬스를 통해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타입이죠.
아, 그딴, 그딴 소리 하지.
키모야.
음, 근데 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키모야. 게임이라고 했어야지. 키모야.
어, 꽤 오래됐죠.
그냥 숨 쉬기 운동.
군대 있을 때는 특급 전사였어요.
하지 마. 운동, 운동을 거르면 안 되나 봐.
어, 군대 있을 때 특급전사. 아, 특급전사가 뭐야?
아, 아, 유미 씨가 뭘 잘 모르시네요.
아, 잘 뭐야. 군대 얘기 나왔다.
아니, 특급 전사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키모야. 나도 그건 안다.
이렇게 이렇게 막
군대 얘기 아니야. 키모야.
이런 이런 거 있어요.
귀엽다, 귀엽다.
<laughs> 예.
어.
잘 모르겠는데.
아니, 말 멈추기 없냐, 이거는?
에이스 군인한테 뭐 뭐랄까 뭐 특별 칭호랄까 뭐.
저 남자가 소개팅에서 하는 행동 같은
멀리 가면 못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저 남자가 소개팅 사람
남자로서 답답하고 짜증나네요.
그러니까 뭔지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두런두런 하다가
바, 반면교사. 타산지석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 이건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어떤 주제로 뭐, 뭐 그런 거니까 단어 연상이.
아, 주제 연애, 연애 얘기를 해. 이성? 아니야. 아, 그래도 연애 얘기해. 아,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아, 둘 다 아니에요?
근데 나는 근데 이 질문 많이 해. 마지막 연애.
유미 씨 마지막 연애는 언제예요?
아, 이렇게 질문하니까 쓰레기인데?
마지막이요?
아, 그래요?
마지막으로 헤어진 지도 꽤 됐어요.
왜 저렇게 캐문이야? 그만 물어.
그만 물어.
그럼 김호 씨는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어요?
넌 전혀 못 묻겠던데.
난 물어. 전에 사람을 얘기해.
요거 요, 요, 에, 잠시만, 선택하기 전에.
응.
예.
존재한 적 없는, 아, 모태솔로야.
아, 예, 예. 아니면, 예, 예, 예.
없다고 하면 내가 너무 솔로인 거 티나고 너무 부끄럽고, 어, 난 그냥 진실.
어떤 게 좋습니까? 네.
왜냐면 거짓이 들통나.
저는 사실 연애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하.
그래, 그러면 뭐냐면 측은지심이 들어.
정말요?
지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한심한
짧게 사귄 사람도 혹시 몸을 먼저? 아, 그럼 종교적인 이유? 혹시 감옥 갔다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사귈 기회가 없을 수가 있어요?
없을 수 있어!
막 궁금해.
일 아닌 것 같은데.
아,
에이, 지금 농담하는 거죠?
차라리 뭔지 알겠지? 진실이 나.
진짠데
아하.
어.
다들 어디서 그렇게 잘 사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그 학교 다니면서 여학생들도 있었을 테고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이제 계속 질문이 나오잖아. 어쨌든.
남중 남고 공대 나왔습니다.
남중 남고 공대 나서 <laughs> 키모야.
그냥 살면서 주변에 여자가 별로 없었어요.
남중 남고 온게임넷 들어갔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저도 그러려니 하고 그냥 살아온 것 같아요.
지금 다니는 회사 거기는 괜찮은 여자 없어요?
어,
저는 이렇게 안 괜찮은 것 같으니까.
없으니까 제가 여기 나온 거지 않겠습니까?
없으니까 제가 여기 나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없으니까 제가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
불타는 금요일에?
예, 아, 네 얘기. <laughs> 우리 완욱이네, 오늘 김호. 거절, 거절, 메시지로 거절. 거절.
저 화장실 좀.
아유, 또 센스 있게.
아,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아우, 그딴 말이야. 여기 무슨 나이트니 부킹했어?
아니, 농담입니다.
아유, 진짜.
<laughs>
뭔 얘기를 하는 거야, 얘네?
나 끄고 다시 전화할게.
야,
얘는 뭐, 왜? 왜 남의 폰을 왜 봐? 네 폰이나 봐, 임마.
이 폰이나 봐. 어, 남의 폰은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진짜 슬프다. 아, 진짜 슬프다. 슬프다. 메신저. 저것도.
어, 안정된다 이제. 어, 하나도 안 보인다. 아, 진짜서.
아, 진짜? 아유, 친구들도 못 쓰겠다.
친구들이 뭐라고 해?
친구가 아니다, 이런 애들은. 그래, 돈이나 버- 친구들한테 보내라 그래. 야, 돈 보내. 어, 돈 보내. 옳지. 그렇지.
아, 제, 제, 재미도 보내준다고 해.
그렇지. 아, 이제 친구네.
예.
옳지.
놀릴 만큼 놀린 다음에
아유. 우리 유미 씨, come on. 공감해줘.
사실 다음 주에 면접도 있고 자격증 시험까지 있어서 음, 요즘 저도 심정의 변화가 많이 생겼거든요.
그걸 모르겠네. 어떻게 하면 공감을 뭐가 나보다 낫네.
그래서 불면증이 있어.
그래서 박하가 전화하면서 많이 달래줬죠.
생각이 많은가 보다.
박하라면 오늘 소개팅 주선해주신 친구분?
네, 맞아요. 박하가 저한테 소개팅 한번 해보라 그랬었거든요.
음.
굿초이스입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박하가 좋은 친구는 아니야. 좋은 친구는 아니야.
그런가요?
박하 손절. 정답. 딩동댕.
근데 또 한편으론
내가 진짜 걔를 그냥 모태 솔로로 둘까? 저게 뭐, 뭔데? 뭔데? 저게? 젓같게? 정신 안 차려?
김호야 정신 차려. 형도 안 그래.
그냥 올해까지만 딱 해보고 공무원 시험 준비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에휴. 애 솔로를 탈출시켜줘야 되잖아. 여기서 꼰 근데 초면에 그래 반대하기가 좀 그렇잖아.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저는 저는 딱 반대.
반대야? 그래. 그래서 네가 모태 솔로인가 봐. 동의해줘야지.
그, 그럼요. 그게 최선이죠.
김호 씨 주변에도 합격하신 분 있으세요?
아, 그래요? 그, 그래서
불합격.
어, 뭐 준비하다가 뭐 다 포기했어요.
공무원 시험도 쉽지 않아.
역시 공무원 준비도 어렵네요.
그럼. 그럼 넌 왜 인생이 지금 너는 목이 아프면 병원을 가. 디스크가 있으면.
김호야
아니 거기서 왜 아니 현관에서 왜 쟤는 저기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거야? 정신이 나간? 뭐 저 이어폰을 빼면 더 잘 보이냐? <laughs> 도수 치료를 받으시러 가는 거야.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취업 준비만 할 순 없는 건데
아, 왜 이렇게 진지 빨아 얘.
머리나 밀고 저리나 들어갈까 봐요. 차라리 그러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머리채 잡아야 돼. 이제 정신 차려.
아, 아니, 아니요.
응.
그래도 그건 아니죠.
어.
헬스데이도 있고.
아, 서류만 백 개 넘게 떨어지다 보니까 자존감이 바닥이 돼서요.
아, 그럴 수 있지.
백 개나 떨어져?
원래 취업이 어려워요. <laughs> 그래도 면접까지 가신 거면 대단한 거예요. 합격 이유는 한 가지여도 탈락 이유는 수백 가지거든요.
오, 말 잘한다 얘.
오, 취업 스트레스는 <laughs> 난리로 나 술 한잔 할래요. <laughs> 잠이 안 올 땐 카모마일보다 카스죠.
하,
<laughs>
김호 씨는 특별히 뭐 잘하는 거 있어요? 저도 면접에서 그런 질문 종종 받거든요.
응.
근데 제가 딱히 잘하는 게 없어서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인내는 좋네, 유미.
에이, 유미 씨가 잘하시는 게 왜 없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칭찬해줘.
진짜 없는데.
어, 제가 잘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저 같은 사람
<laughs>
진짜 중요해. 나의 특기는 그림 그리기, 마술쇼, 춤. 아, 이거 다 하려 그러잖아. 그냥 그림 그려, 그림 그려. 차라리 그림 그려.
제가 예전에 뭐 그림 좀 그렸었거든요.
여자 커리, 캐리커처라도 그려줘. 잘 그리는데? 영감먹기.
영감먹기. 아, 랜덤이구나.
아, 그래? 이미 아웃라인이 귀여웠어.
짠! 와! <laughs> 정말 예쁘게 그리지 않았어요?
아, 저 말을 안 했으면 좋았을걸.
뜨등.
그래서
어... 이게 저라고요?
피카소 아시죠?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제가 또 이 입체파 그림을 좀 추구하다 보니까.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피카소요?
김호야.
어, 피카소의 개가 그린 그림이라는 건가?
뭐라고?
네?
뭐라고?
아, 그게...
아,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가 있는 거야.
아, 아, 그 캐릭터랑 내가 손절각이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음, 사람 만나는데 어렵다는 거 이해 못했었는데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비 오기 전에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손절각. 음. 비 오면 파전에 막걸리 한 잔.
저도 오늘 이 자리 되게 용기 내서 나온 건데
그렇지.
전 도망쳐요.
김호 씨한테 큰 느낌을 못 받은 것 같거든요.
포기하겠습니다. 저 안에 알잖아.
처음 안 맞는 사람은 끝까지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드가 안 맞으면 굳이 뭘 어떻게 맞춰?
원래 다른 부품이었던 것처럼.
어? 왜?
그럼 어떤 사람이랑 잘 맞으시는데요?
어우, 찌질해.
네?
아, 개 찌질해.
아,
그럼 여기 카페 종업원분은 어떠세요?
아, 김호야, 일 절만 해라.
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호야, 끝까지 좋았는데.
누구긴 누굽니까? 아까 유미 씨한테 찝쩍거린 카페 종업원 말하는 거죠.
김호야.
결국 다른 여자들이랑 똑같으시네요.
아,
저런 애들이 뭐
김호 씨, 잘 들으세요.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
이상하게 막 그 편협한 사고방식을 가지게 된다.
자리를 비켜드려야겠네요.
정신 차려.
저기요!
정신 차려.
김호야, 임마. 그건 아니야, 임마.
아니요, 안 오셔도 돼요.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김호야.
네, 무슨
아,
어?
일이시죠?
오셨네요. 그럼 저는 이만 자리를 비켜드리고 일어나겠습니다.
아, 제 사촌 오빠예요.
아, 다행이다.
예?
왜 그래, 유미야?
제 사촌 오빠라고요.
바이, 짜이진.
아, 내 소개하려고 했던 거구나. <laughs> 아, 사실 여기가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 소개팅 하시는 자리에서 좀 사촌 오빠가 있다고 하면 불편해 하실까봐 그래서 일부러 제가 말하지 말아달라고.
그래.
그럼 저는 신경 쓰시지 마시고 네, 두 분 즐겁게 데이트하세요. 그럼 이만 이따 보자요.
원샷을 너무 받더라.
오빠.
아, 진짜 김호 대가리 박아야지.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하셨어요?
나 그치?
예?
괜히 오해를 했잖아요.
유미,
응.
왜 그러셨어요, 사람을 헷갈리게.
정신 안 차려?
아, 남자 캐스팅 잘했다.
저도 말씀 안 드린 건 맞지만
어.
제가 진짜 오해 아닌 오해를 해버렸네요. 그 사과의 의미로 저녁 식사를 대접하는 건 어떨까요?
응. 그래, 그렇게라도 던져라.
저녁 식사요?
네, 곧 저녁 먹을 시간이잖아요.
그래.
제가 진짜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래, 정신 차려.
저 별로 배 안 고픈데.
술은 고프시죠?
스테이크 사드릴게요. 제가 분위기 엄청 좋은 레스토랑 알고 있거든요. 거기 야경도 진짜 끝내주고 아, 스테이크도 진짜 부드럽고 그래요.
스테이키.
완욱이 형 잘못했습니다. 리누나 욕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고 방송 터뜨려주세요.
박하다.
박하 이제 전화 받으면 야, 이
저 잠깐 전화 좀 할게.
안 돼요.
네, 그러세요.
안 돼요.
너 지금 이걸 지금 소개팅이라고.
어, 박하.
안 돼요.
음, 어쩌죠?
아하.
저 친구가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할 것 같은데.
그럼 네 시 보죠.
어디 가세요? 제가 스테이크 사드리려고 했는데.
죄송해요. 저 먼저 가볼게요.
도망갈 것 같은데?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즐거웠...
기다리지 마.
오빠, 나 갈게.
어, 유미 조심히 가.
이건, 이건 깨라고 만든 게임 아닌 것 같아, 그냥. 어. 그래. 음.
누나 빨리 욕해주세요. 이 방송을 업로드하게 할 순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업로드해서 될 일이 아니야, 이거는. 그지? 너무 최악이야, 이거.
아.
뭐 이런 게임을 가져왔니, 완호가. 어?
어, 조- 종료하시게요?
뭐 다시 해, 그럼 이거를?
왜 여러분들이 여친이 안 생기는지 아세요?
이부터 disgusting.
여자를 몰라서? 아니죠. 제가 못 가르쳐서? 그건 더더욱 아니죠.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이 못생겨서예요. 얼굴만 잘생겨봐요. 굳이 이런 강의 안 들어도 여자들이 알아서 꼬입니다.
아,
이건 뭐 진화의 산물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못생겼다고 평생 총각으로 살거나 죽거나 그래야 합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아니죠. 여기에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시죠? 그 비법이 뭐냐면 제가 집필한 바로 이 책, 밤꽃들의 연애법.
조현민도 장가 갔고 허준도 장가 갔잖아.
가까운 서점에서 구입하시면 제 강의에서 다루지 못했던 더 실용적이고 더 자세한 매력 발산 방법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웃긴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유바.
이 남자가 매력적이지. 이 남자가 지금 나온 남자들 중에 제일 최악이야, 나는. <laughs> 가장 최악이야. 어, 나는 저런 사람 제일 싫어해.